기력을 채워라. 활력을 끌어올려라. 맛있게 건강하게 몸보신하면
역시 수락골이야.
깻잎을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수락산에서 온 수락골 흑염소탕. 맛집 비법 그대로 가져왔다. 고기도 듬뿍, 양도 듬뿍, 한 팩이 무려 구백 그램, 구백 그램으로 푸짐하게 수락골 흑염소탕.
아니 무슨 고기가 이렇게 많어?
아이 사람아, 뭘 그리 놀라나? 일단은 수락골 흑염소탕 드셔봐요.
이젠 멀리 가지 않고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탁월한 방법. 뼈를 더더욱 진하게 우린 국물에 흑염소, 원육 통째로 제대로 고기양을 확확확 늘려 더 푸짐하게 드시는 수락골 흑염소탕.
역시 수락골이야. 이 뭐냐, 다시 한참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 완전히 젊어졌으니까. 아유,
여기에 특별 요리 비법, 황칠나물을 넣어 냄새 잡고 팔각을 넣어 오향의 향기로 가득, 우거지, 대파, 마늘, 부추까지 된장 팍팍, 구수한 들깨가루도 그득, 국내산 천일염, 깊고 진한 맛 흑염소탕. 아... 수락골 흑염소탕 비법을 고스란히 담아 대량 생산 대실현. 세 팩 구 인분 초대박 특가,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두 세트 십팔 인분 구매 시 만 원 할인까지 덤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기력 충전 흑염소탕. 가족 모두 건강 보양식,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중에 대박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기력을 채워라. 활력을 끌어올려라. 맛있게 건강하게 몸보신하면
역시 수락골이야.
깻잎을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수락산에서 온 수락골 흑염소탕.
수락산에서 온 수락골 흑염소탕. 이렇게 몸에 좋은 흑염소 고기까지 싹 다 온전히 다 드실 수 있는 제대로 된 보양식 꼭 기억해 주세요. 고기 양이 푸짐푸짐, 진짜 제대로 먹는 맛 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생각하신다면 진짜 꼭 드셔보세요.
여름을 이겨라. 기력을 채워라. 활력을 끌어올려라. 데우기만 하면 끝. 밥 말아서 맛있게 한 그릇 뚝딱. 음, 고기만 따로 무침도 해먹고 진한 흑염소탕에 국수 말아 드셔도 좋겠죠?
와, 제가 먹은 흑염소탕 중에 고기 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고기양 아낌없이 팍팍 넣었습니다.
고기도 많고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가 흑염소탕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흑염소탕 좋은 거 모르는 사람도 있나? 기력 회복하는데 흑염소탕이 최고예요.
역시 수락골이야. 이 뭐냐, 다시 한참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 완전히 잘 먹었어 내가. 아유.
수락산에서 온 수락골 흑염소탕. 맛집 비법 그대로 가져왔다. 이젠 멀리 가지 않고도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탁월한 방법. 뼈를 더더욱 진하게 우린 국물에 흑염소, 원육 통째로 제대로.
역시 수락골이야.
깻잎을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쫀득쫀득 야들야들. 음. 와, 이게 바로 보약입니다, 보약.
대회 준비하려면 단백질 보충이 정말 중요한데 이 흑염소 고기만큼 지방도 낮고 단백질 보충한 데는 딱이야.
고기양이 푸짐푸짐해 더 좋은 수락골 흑염소탕. 여기에 특별 요리 비법, 황칠나무를 넣어 냄새 잡고 팔각을 넣어 오향의 향기로 가득. 국내산 천일염, 깊고 진한 맛 흑염소탕.
진한 국물에 흑염소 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어서 정말 먹을맛 나는데요.
국물 따로 밥 말아 먹고 고기는 소스 찍어서 먹으면 역시 수락골 흑염소탕.
옛날부터 흑염소 고기 먹고 나면 일 년이 거뜬했어. 정말 보약이야.
우수서서서 맙소사. 이 맛있는 흑염소탕이 진짜 이 가격이에요?
수락골 흑염소탕 비법을 고스란히 담아 대량 생산 대실현. 고기양을 확확확 늘려 더 푸짐하게 드시는 수락골 흑염소탕. 세팩 구 인분 초대박 특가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두 세트 십팔 인분 구매 시 만 원 할인까지 덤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기력 충전 흑염소탕. 더울 때 지치지 않도록 남편 위해 회식 모임 후 해장용
기력 흑염소탕.
많이 드시고 백 세까지
건강하세요.
가족 모두 건강 보양식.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중에 대박가.
어느 세월에 난 지금 가져가야지.